주머니에 구슬이 들어있습니다. 이 구슬을 시원, 경인, 성종이가 차례, 차례로 전체의 오분의 일, 삼분의 일, 십오분의 칠씩 나누어 가지면 그 시원이가 오분의 일, 경인이가 삼분의 일, 성종이가 이거 십오분의 칠 이렇게 갖고 있으면 성종이는 시원이보다 구슬을 열여섯 개 더 많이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 전체를 네모라고 해주면 전체 성종이 거가 성종이 거가 십오분의 칠이죠. 전체 네모라고 하면 전체의 십오분의 칠이 갖고 있는 게 성종이는, 성종이는 시원이가 오분의 일이죠. 전체의 오분의 일을 갖고 있는 시원이보다 열여섯 개를 더 많이 갖게 됩니다. 이 구슬을 다시 주머니에 넣고 시원이, 경인이, 성종이가 또 차례로 전체의 사분의 일, 삼분의 일, 십이분의 오씩 나누어 가지면 경인이는, 경인이는 시원이보다 구슬을 몇 개 더 많이 가지게 됩니까? 그랬어요. 음, 일단 그러면은 여기에서 식이 하나 나왔으니까 네모를 구할 수가 있네요. 전체 구슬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 전체 구슬수부터 구해주면 요거 네모는 네모끼리 묶어야 되니까 요거를 이렇게 왼쪽으로 보내주면 네모 곱하기 여기 네모끼리 묶여지죠. 십오분의 칠 빼기 오분의 일 이렇게 와줄 거고 오른쪽에는 십육만 남습니다. 요거 안에 거 정리해주면은 십오분의 삼이죠. 통분해주면 그래서 이거는 십오분의 사 곱하기 네모가 됩니다. 요렇게. 그러면 나누기 사 해주면 사, 사, 십육. 네모는 사 곱하기 십오가 되겠죠. 여기에서 네모는 사 곱하기 십오, 육십이 되네요. 전체 구슬수는 육십 개라는 걸 알았어요. 그러면 이제 시원이, 경희, 성종이가 전체의 사분의 일, 삼분의 일, 십이분의 일을 어, 씩 있으니까 개수 알 수 있죠. 곱해주면 가지면 경인이는 경인이 거 구해줍니다. 경인이는 경인이 거는 전체 육십 개 중에서 경인이가 삼분의 일 가지고 있죠. 삼분의 일. 경인이 거는 시원이보다 시원이는 전체의 사분의 일 가지고 있습니다. 육십 개 중에서 사분의 일 가지고 있는 시원이보다 구슬을 몇 개 더 많이 가지고 이거를 이제 세모라고 해주면 몇 개 더 많이 가지게 됩니까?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식이 써지네요. 그러면 삼, 이, 육, 그 다음에 사, 십오니까 다섯 개 차이 나죠? 이십은 십오 더하기 세모니까 여기 다섯 개 더 가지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번 수카드 삼, 사, 오, 칠을 한 번씩만 사용해서 오른쪽과 같은 나눗셈 식을 만들 때 계산 결과가 일보다 큰 식은 모두 몇 개입니까? 그랬어요. 여기 삼, 사, 오, 육을 요 빈칸에다가 하나씩 넣어줬을 때 이 계산 결과가 일보다 클 경우가 몇 가지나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 네모 칸에 들어가 다 각기 다른 숫자 위치니까 이거를 다른 도형, 뭐 네모, 세모, 동그라미, 별 이렇게 구분해서 이렇게 나타내주면 요식 다시 정리해 줍니다. 여기 세모분의 네모, 요 나눗셈은 곱셈으로 역수의 곱으로 써줄 수 있죠. 그러면 별분의 동그라미 나눠주는 거는 동그라미분의 별 곱해주는 거랑 같으니까 요 결과가 일보다 커야 돼요. 그러면 이거를 양쪽에다가 세모 곱하기 동그라미 해주는 경우를 생각하면 여기에다가 세모 곱하기 동그라미 해주면 요거 약분되어서 이 분모가 없어지죠. 그래서 이게 어떤 식이 되냐면 네모 곱하기 별이 세모 곱하기 동그라미보다 큰 경우, 그러니까 두 수의 곱이 여기 삼, 여기 삼, 사, 오, 칠 이 숫자들의 중에서 두 수의 곱이 두 다른 두 수의 곱보다 큰 경우가 모두 몇 개입니까? 이렇게 묻는 문제로 바뀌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해 줄 수 있죠. 그런 경우를 그럼 생각해 줍니다. 일단 더 커야 되니까 제일 큰 숫자 칠이 어, 왼쪽에 들어오는 경우부터 생각해 줍니다. 그러면 네모에 칠이 들어오는 경우에 별에 오 들어갈 수 있죠. 그리고 이 두 수를 곱하는 경우 오, 칠이 삼십오고 나머지 두 수의 곱은 십이고 삼십오니까 당연히 칠과 오가 오면은 여기 삼과 사가 오는 경우보다 이렇게 커지게 되겠죠. 그래서 칠, 오 써줄 수 있고 칠, 오가 되면은 여기 오, 칠도 되죠. 거꾸로 곱해도 두 수의 곱이 나머지 두 수의 곱보다 커질 테니까. 그리고 또 칠, 사를 생각해주면 큰 수 두 개씩 하나씩 줄여가면서 생각합니다. 칠하고 사가 왼쪽에 오는 경우 생각해보면 칠하고 사가 온다면 사, 칠에 이십팔이고요. 삼, 오, 십오. 왼쪽에 이십팔이 두 수의 곱이 이십팔이고 오른쪽 두 수의 곱이 십오가 될 거니까 이것도 더 크죠. 그래서 이것도 칠, 사도 왼쪽에 올 수 있습니다. 두 수의 곱이 칠, 사가 오는 경우, 그 다음에 위치가 바뀌어서 네모에 사가 오고 별에 칠이 오는 경우도 있겠죠. 그리고 또 이제 하나 더 작아지는 거 칠하고 삼이 오는 경우 칠, 삼, 이십일이고 그 다음에 사, 오, 이십이니까 이때도 칠하고 삼이 오는 경우도 여기 나머지 두 수의 곱이 이십이니까 더 크죠. 요것도 왼쪽에 칠, 삼이 올 수 있어요. 칠, 삼이 올 수 있으면은 네모에 삼이 오고 별에 칠이 오는 경우도 다른 경우니까 각각 구해줍니다. 뭐 요렇게 될 때, 그리고 또 하나 더, 그럼 칠은 다 썼죠. 칠 다 썼으면은 이제 더 작은 수 오하고 어, 오, 칠은 여기서 이미 했으니까 오, 칠은 했으니까 더 작은 수 오, 사를 하게 되면 오, 사, 이십이고 나머지 두 수의 곱은 이제 삼, 칠에 이십일 더 커져요. 그래서 어, 칠, 삼보다 더 작은 두 수의 곱은 어, 이제 왼쪽에 두 수가 곱했을 때 더 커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두 수를 곱해서 더 큰 경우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때 이제 오른쪽에 이거 세모하고 동그라미에 어떤 숫자들이 들어가는지 보면은 네모 별, 어, 네모에 칠이 들어가고 별에 오가 들어갈 때 세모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칠, 오, 오, 칠 썼으니까 삼, 사 남았죠. 그러니까 세모에 삼이 들어가고 동그라미가 사가 들어갈 수 있는 경우가 있겠고요. 그리고 세모에 사가 들어가고 동그라미에 삼이 들어갈 수도 있죠. 이렇게 해서 각각의 다 다른 숫자를 만들어 주니까. 어, 그리고 오, 칠이 들어갈 경우에 오, 칠을 썼으면 어, 지금 칠, 오를 써, 어, 똑같이 삼, 사가 또 남는데 또 그러면 여기 삼, 사가 들어갈 수 있겠고 여기 사, 삼이 들어갈 수 있겠죠. 여기 세모랑 동그라미가, 여기 동그라미 세모 위치가 다 다르니까 삼과 사가 들어가는 위치가 바뀌면 다 다른 숫자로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각각의 다 다른 경우로 경우의 수를 찾아줍니다. 보니까 그럼 칠, 사일 때도 여기 칠, 사 두 개 빼면 삼, 오 두 개가 남죠. 그러면 삼, 오가 되고 오, 삼이 되고 이 여섯 가지의 경우에 각각 다 두 개씩 다른 나머지 두 수가 이제 세모 동그라미 동그라미 세모 자리를 바꿔가면서 두 가지 경우씩 다 생기게 돼요. 그러면 네모 별에 들어가는 경우가 지금 여섯 개가 있고 또 세모 각각에서 또 이제 두 개씩 더 생기니까 육 곱하기 총 경우의 수는 육 곱하기 이, 열두 개. 열두 개의 다른 요러한 식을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 답은 열두 개가 됩니다. 계산 결과가 일보다 큰 식, 요, 요 계산 결과죠. 이게 일보다 큰 식, 이렇게 만족하는 네모, 어, 별, 세모, 동그라미를 구하는 거죠. 이게 몇 가지나 되는가. 근데 요거를 양쪽에다가 분모를 없애서 이렇게 자연수로 된 식으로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를 보니까 어, 다른 두 수의 곱이 또 그 나머지 두 수의 곱보다 큰 경우가 이렇게 네모 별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여섯 가지가 되고 그 각각의 경우에 세모 동그라미가 위치를 바꾸면서 나머지 두 수가 이제 앞뒤로 바뀌면서 다 또 두 가지씩 생기니까 여기 사, 칠이면은 나머지 두 개 삼, 오, 여기 또 삼, 오, 오, 삼이 될 거고 칠, 삼, 칠, 삼 했으면 사, 오가 남으니까 사, 오, 오, 사, 여기도 사, 오, 오, 사 이렇게 해서 총 열두 가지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식이 열두 개가 되는 겁니다. 이 번 가물통에는 들이의 사분의 삼만큼, 나물통에는 들이의 삼분의 이만큼 물이 들어있습니다. 이 두 개의 물통에서 같은 양의 물을 덜어냈더니 가물통에는 들이의 이분의 일만큼, 나물통에는 들이의 육분의 일만큼 물이 남았습니다. 처음에 두 물통에 들어있던 물의 양의 합이, 두 물통에 들어있던 물의 양의 합이 삼십구 리터일 때, 어, 그러면 가물통에 처음에 가물통에는 들이의 사분의 삼만큼 들어있었잖아요. 그래서 음, 가물통의 들이를 가라고 그러고 나물통의 들이를 나라고 했을 때, 그러면 가에 사분의 삼만큼 있었고 사분의 삼 처음에 있었던 양이 또 나에 나에는 삼분의 이만큼 처음에 있었다고 했어요. 이 두 개의 합이 삼십구 리터란 얘기죠. 일때 나물통의 들이, 이거 나물통의 들이를 나라고 하기로 했죠. 이게 몇 리터입니까? 그랬어요. 이 들이라는 거는, 들이라는 거는 이 부피인데, 어떤 용기가 있으면은 용기의 안쪽 치수, 안쪽 치수의 부피를 들이라고 합니다. 왜냐면 용기마다 이렇게 두께가 이렇게 있을 수가 있잖아요. 두께가 이렇게 있으면 두께가 두꺼운 것과 야-, 겉에서 치수를 재게 되면, 여기, 여기를 치수를 재게 되면 두꺼운 거는 좀 더, 더 커지죠. 속에 들어갈 수 있는 양은 똑같은데, 그래서 겉에서 치수를 재지 않고 요 안쪽에, 용기 안쪽에를 이렇게 치수를 재줍니다. 그래서 요 안쪽 치수를 재서 구한 부피를 들이라고 해요. 요 안쪽으로. 그래야지 어, 들이로 우리가 재야지 항상 용기 두께에 상관없이 일정한 양을 요 안에다 담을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어, 가물통 들이를 가라고 하고 나물통 들이를 나라고 하면, 여기서 식을 써주면 가의 사분의 삼만큼 그 다음에 있었는데 같은 양의 물을 덜어냈대요. 그래서 물을 덜어낸 양을 네모라고 하면은 여기서 네모를 뺐더니 가는 어떻게 됐냐면 들이의 이분의 일만큼이 됐어요. 가 들이의 이분의 일만큼 됐고, 가 들이의 이분의 일. 나는 원래 있던 게 처음에 삼분의 이만큼 있었는데 거기서 같은 양의 물 네모를 뺐더니 나가 나 들이에, 나물통에는 들이의 육분의 일만큼, 육분의 일만큼의 물이 남았대요. 이렇게 두 개 식을 쓸 수가 있죠. 그리고 처음 두 물통에 들어있던 물의 양의 합, 처음에는 가에는 사분의 삼만큼, 가에 사분의 삼만큼 들어있는 거 더하기 나에 삼분의 이만큼 들어있던 거, 처음에 들어있던 거 두 개를 합했더니 삼십구 리터가 된다고 합니다. 이때 나를 구하시오. 나 물통의 들이를 구하시오. 그런 거예요. 여기에서 똑같이 네모가 있으니까, 똑같은 네모가 있으니까 요 식을 네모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고 요 식도 네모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면 요거 위에 있는 식과 밑에 있는 식이 같게 되겠죠. 똑같은 네모를 정리를 해줍니다. 그러면 여기 빼기 네모는 오른쪽으로 보내주고 여기 가는 왼쪽으로 보내서 가끼리 모아줍니다. 네모는 여기 가 곱하기 안에 사분의 삼에서 이분의 일이 반대쪽으로 왔으니까 빼기 이분의 일이 되죠. 사분의 삼 빼기 이분의 일이 되고, 요거는 사분의 이니까 사분의 이 빼면은 사분의 일이죠. 사분의 일 곱하기 가가 되고, 그 다음에 밑에 식에서 이것도 네모를 오른쪽으로 보내고 여기 나 곱하기 육분의 일 왼쪽으로 보내면 네모는 나 곱하기 삼분의 이 빼기 육분의 일, 이것은 육분의 사에서 육분의 일 빼니까 육분의 삼, 이분의 일 곱하기 나가 됩니다. 이게 어, 네모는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여기에서 그러면 요 위에 식도 네모고 밑에 식도 덜어낸 물의 양이죠. 이 네모는 같은 양의 물을 덜어냈다고 했으니까 여기 일 번과 이 번은 양은 같아요. 이게 두 개가 같다고 하면 이게 이분의 일 곱하기 나가 사분의 일 곱하기 가와 같아지니까 양쪽에다가 사를 곱해주게 되면, 곱하기 사 하게 되면 이거 약분되어서 가는 이 곱하기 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들이의 양은, 가들이의 양은 나들이의 양 곱하기 이가 됩니다. 요거를 어디다 넣어주냐면 요 식에다가 넣어주면 우리가 하나의 식으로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그러면 가에다가 나 곱하기 이를, 요 가에다가 요 나 곱하기 이를 대신 넣어줍니다. 여기서 구한 거. 그러면 나 곱하기 이 곱하기 사분의 삼 더하기 나 곱하기 삼분의 이 한 값이 삼십구가 리터가 나온다고 그랬어요. 이거는 이 일은 이, 이, 사 약분이 되고요. 그럼 이분의 삼, 요 나로 다시 묶어주면 나 곱하기 여기 이분의 삼 더하기 삼분의 삼분의 이가 삼십구가 돼야 되죠. 요거 한 번 더 통분해주면 이, 삼, 육분의 삼, 삼, 구 더하기 이, 사, 십삼이죠. 십삼 곱하기 나가 삼십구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이거 삼으로 약분이 되고 여기 나를 구하면 그럼 나, 나의 들이 구할 수 있죠. 여기 양쪽에 육을 곱하면 육, 삼, 십팔. 그래서 여기 나 물통의 들이를 나라고 하겠죠. 이거는 몇 리터입니까? 여기 십팔 리터, 십팔 리터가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